멈출 줄 알아야 함.
정윤님 말씀처럼 멈출 줄 알아야 돼요. 내가 만약에 팔십만 원을 벌었어요. 백만 원까지 이십만 원을 채우고 싶은 거야. 이 욕심이 나오는 순간 이 팔십이 갑자기 손실이 나서 육십이 됐어요. 그러면 사람이 무슨 심리가 생긴지 알아요? 아, 손절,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. 이게 아니야. 나는 팔십만 원이 원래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
어제 여덟 시간 만에 첫 거래 대박이었습니다.
어제 진짜 스나이퍼가 됐죠. 기다림이 미학이라는 게 있잖아요. 결국에는 어제 기다려서 불타기를 해서 이천사백에 마무리를 했죠. 결국에는 해서는 기다림과 자기 인내와의 싸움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덟 시간 만에 자리가 한번 나왔죠. 오늘은 무빙을 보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낙폭시키고 등락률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넘겼는데, 이러면 오늘 단타 다계약으로 나스닥을 정복할 수밖에 없겠네요. 오늘은 짤먹 줄먹 노엘로 하루를 보내보겠습니다. 도봉구 창동에 하이에나가 나타났다. 개봉 박두.
뭐야 이건?
아, 그리고 그거 아십니까? 저 삼월 시작을 팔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잖아요. 지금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일억 벌었어요. 허허허허. 자, 여기서 매수 한 번 더 가볼게요. 삼백팔십칠 점 칠오 매수.
노엘님 매수에 구렁텅이에 합류하신 걸 환영합니다.
차장님 지금 습니까? 같이 힘내봐요. <laughs> 일단 여기서 정리 한번 하고 사백이십오만 원 익절.
안녕하세요. 네팔에서 눈팅하고 있습니다.
이젠 네팔에서까지 눈팅하십니까? 이거 뭐, 어? 세 개네, 세 개 이제. 전국 구간이 세 개로. <laughs> 나 이제 세 개야, 세 개. 자, 정리해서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. 삼백구십이 점 공공 매수. 일단 여기서 일부 정리하고 한 개 홀딩 해봅시다. 스위칭 할게요. 사백이십오 점 칠오 매도. 청산할게요. 아이고, 이 십만 원으로 내일 삼겹살이나 사 먹어야겠다. <laughs> 스위칭 할게요. 칠십팔 점 오공 매도. 탄력 붙여보러 추매 삼백칠십칠 점 오육. 자, 일단 여기서 일부 정리하고 한 개 또 갖고 있어 봅시다. 삼백육십 가자. 땅굴 파서 북한 넘어가자. 자, 정리. 육십이 왔습니다. 나는 여기까지. 왜냐, 오늘은 줄먹이거든. 줄 때 먹고 도망가야 돼요.
안녕하세요. 요즘 올 때마다 보이는 신한손익이 천이백만 원이라서 포근합니다.
요즘에 지금 삼월달은 완전 물 만났어 지금. 내가 봐도 지금 완전 물 만났기 때문에 이럴 때 빨리빨리 끌어모아야 돼. <laughs> 일단 여기서 한 계약 정리 백사십칠만 원 익절. 자, 여기서 매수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삼백사 점 이오 매수. 자, 추매 붙을게요. 이백구십육 점 사이. 나사장 삼백이십삼. 그거 딱 내 기다리고 있을게. 나사장 삼이삼. 삼이삼 나사장. 자, 정리. 일단 이십삼 왔습니다. 나사장 이십삼이 와가지고 전 정리했습니다. 아우, 나사장 그래 여기까지지. 서운할 뻔했어 나사장 진짜. 어? 잘만 하면 탄력 받겠는데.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. 삼백십 점 칠오 매수. 자, 정리할게요. 제가 매수를 본 이유는요, 십 분봉에 답이 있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 말씀드렸죠. 어? 이거 곧 탄력 받겠는데 라고 했잖아요. 그거를 왜 탄력 받겠냐고 생각했냐면 꼬리를 점점 올리면서 알에스아이가 어떻게 됐어요? 관통돼 버렸죠. 그것도 시그널선이 어디에 있습니까? 침체 구간 근처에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일부러 제가 다섯 계약을 들어갔던 거예요. 이번에 강하게 올라갈 것 같아서. 줄 때 주고, 딱 이게 지금 요즘 추세가 그렇습니다. 주면 먹고 도망가는 게 상책이에요. 줄먹.
일먹만 하고 안 하기 연습 중입니다.
지금 그렇죠, 김태님. 일먹만 하고 안 하기 연습입니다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손절보다 중요한 거는요, 내가 벌었던 수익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
멈출 줄 알아야 함.
정민님 말씀처럼 멈출 줄 알아야 돼요. 이게 왜 악순환이 되냐면, 내가 만약에 팔십만 원을 벌었어요. 그러면 백만 원까지 이십만 원을 채우고 싶은 거야. 근데 이 욕심이 나오는 순간 이 팔십이 갑자기 손실이 나서 육십이 됐어요. 그러면 사람이 무슨 심리가 생긴지 알아요? 아, 손절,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. 이게 아니야. 나는 팔십만 원이 원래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왜 다시 팔십이 본전이 되냐는 거야. 이 생각부터 버려야 돼요. 이미 손실이 났다는 거는 내가 본 거 자체가 뭔가 잘못됐다는 거고, 뭔가 잘못됐다는 거는 지금 흐름은 이제는 나랑 안 맞다는 거예요. 그럼 쉬워져야 되는데 안 맞는 흐름에 자꾸 태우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손실이고 결국에는 마이너스 되는 거고, 나는 제로에서 시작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십시오.